보다시피 관계사 접속사 관련된 그런 것들이네. 자, 첫 번째 거. 이게 주어지? 이 숙박시설이야. inn 같은 거는 조금 싼 거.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네. 여기에 위치해 있었던데 내가 이게 달리다가 아니라 운영하다 있지. 어, 뒤에 뭐가 없다? 내가 운영했다. 이거를 이 말이지. 자, 그래서 이렇게 주어나 목적어가 없다. 그러면은 대명사 계통. 선행사가 있으니까 관계사 계통. 그러면 관계 대명사 계통을 써야겠지. 그래서 which나 that인데 컴마가 있을 때는 that은 못 써. 그 다음에 여기에 만약에 다 I ran a 어, 뭐 운영할까? 뭐 떡볶이 샵이라고 돼 있어. 그럼 답이 달라지나? 답이 달라지지? 내가 운영했다 떡볶이 가게를 이 호, 호텔 숙소에서 이렇게 되잖아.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완전해지지. 자, 완전하니까 부사계통, 선행사 있으니까 관계사. 그래서 관계 부사. 이렇게 되는 거야. 두 번째 거. 자, 여기에 살았을 때 얘가 주어지. 이렇게 주어 동사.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 얘가 여기 살았을 때 그녀는 뭘 했다 이랬어. 그리고 여기도 또 주어 동사가 나오네. 그러면 절이 한 개, 두 개, 세 개니까 접속사 관계사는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거야. 자, 절 개수보다 하나 적게끔 접속사 관계사 개수가 나와야 되니까 접속사 하나, 그러면 여기도 관계사 하나 나와서 절 세 개, 접속사 관계사 총 두 개 이렇게 딱 맞아야 되는데, 자, 주어 있고 연습했단데, 연습했단데 이게 자, 이런 거 좋단 말이야. 목적어가 있어 없어? 목적어가 만약에 없으면 앞에는 아, 목적어 없으면 무슨 계통?
대명,
대명사 계통. 선행사가 있으니까 관계대명사가 답이고. 그런데 또 어떤 경우가 있어? 목적어가 없지만 필요 없는 경우가 있지. 무슨 동사?
자동,
자동사는 목적어가 필요 없어. 이럴 때는 이건 완전한 거란 말이야. 이거는 타동사로서는 목적 없으면 불완전한 거지만 자동사는 목적 없어도 되니까. 그러면 이제 이게 타동사다 자동사를 판단해야 되는데 이 선행사가 될 수 있는 게 뭐야? 이거지? 그럼 뒤로 넣어봐. 그녀는 연습할 수 없었다. 작은 집을 해서 목적어를 딱 넣으니까 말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러면은 얘는 뭐다?
자동,
자동사인 거야. 얘가 만약에 타동사라면은 당연히 목적어를 앞으로 빼서 관계 대명사를 답을 해야 되겠지만 얘는 얘가 목적어가 아니니까 목적어가 뒤에 들어가서 말이 안 되니까 이건 목적어가 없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목적어가 없으려면 얘는 무슨 동사가 돼야지 뒤에가 완벽하냐면 자동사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자동사니까 완전하다. 자, 다시 말하지만 동사 이거 세 가지. 자, 문장이 완전하다. 그런 기준은 타동사면 목적어까지 있어야지 완전. 두 번째, 자동사는 목적어 필요 없고 완전. 수동태는 완전. 그래서 완전한 문장에 쓸 수 있는 거는 뭐가 있었지? 자, 뒤에가 완전하다. 그럴 때 쓸 수 있는 거 뭐 있었어? 부사계통. 관계 부사도 쓰고 또 완전한 거 뭐? 복합 관계 부사 에버 붙은 것도 쓰고 또 완전한 거 뭐? 의문부사. 그래서 완전할 때는 이런 부사계통들을 다 쓸 수 있고 또 뭐도 쓸 수 있지?
접속사,
접속사 계통. that 같은 이런 접속사도 쓸 수 있지. 또 하나가 더 있지. 뭐? 관계대명사 중에서 유일하게 뭐?
Whose,
whose, 소유격. 완전하지 못할 때, 즉 여기서 뭔가 주어가 빠지거나 목적어가 빠지거나 이런 상황일 때 쓸 수 있는 거는 뭐다? 불완전할 때 쓸 수 있는 건 뭐다?
대명,
이런 대명사 계통. 그래서 관계대명사나 또 복합관계 대명사도 또 의문 대명사도 이렇게 완전하지 않을 때는 의문 대명사, 관계대명사, 복합관계대명사 이렇게 쓸 수 있는. 자, 다시 돌아가면 자, 많잖아.
넷,
이 두 번째는 답이 뭐가 돼야 되지? 왜 그렇지?
넷, 왜요?
왜 where가 돼야 되지?
저거 선행사 스몰 하우스 저거 있고
어, 선행사 있고 그러니까 뭐? 선행사 있으니까 뭐?
아니
관계. 그 다음
그 다음에 뒤에 거
뒤에가 얘는 타동사일까 자동사일까? 둘 다 되는 건데 여기서는 뭘로 쓰였을까?
자동
자동사로 쓰였다. 뭐, 왜, 왜 그렇다?
하우스 하면
얘를 목적으로 넣었더니 의미가?
이상해서
얘를 뒤로 이렇게 넣었더니 지금 목적어 없는 걸로 봐가지고 뒤로 넣었더니 말이 되면 얘는 무슨 동사가 되는 거야? 타동사지. 그러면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주어나 목적어나 없어서 완전하지 않으니까 그럴 때는 답이 뭐가 돼야 돼? which가 되는 건데 그런데 말이 안 되네. 그럼 쟤는 목적어가 아니다. 그럼 얘는 뭘로 쓰인 거다? 목적어를 안 썼, 안 썼으니까 무슨 동사야? 자동사가 되는 거란 말이야. 타동사 썼으면 목적어를 써야지 꼭. 자동사는 목적어를 안 써야지. 그러니까 뭐, 저건 목적어가 아니니까 목적어가 없다. 목적어 없으니까 얘는 무슨 동사다? 자동사구나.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된다. 어, in a small house 해가지고 만약에 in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답은 뭐가 될까? 전치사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답은 which가 되는 거야. 다음 번 갑니다. 자, 이것도 보니까 문제가 발생, 얘 발생하다야. rise는 올라가다지만 arise는 일이, 어떤 일이 발생하다야. 문제가 발생하다, 발생하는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되지. 그리고 여기도 또 이제 주어 동사 나오고 접속사 나오고 또 주어 동사 나오고. 자, 보면은 전체가 절이 몇 개? 한 개, 두 개, 주어 동사 세 개지? 자, 절 세 개니까 접속사 관계사는 몇 개가 돼야 돼? 절 세 개니까. 절, 접속사 관계사 이런 것들은 두 개가 돼야지 올바른 문장이다. 그러면 여기도 당연히 관계사가 들어가면은 관계사 하나, 접속사 하나에서 두 개 딱 맞지? 자, 그런데 자, 이 문장은 어떨까 생각해보자. 얘가 이걸 꾸며주네. 뒷문장은 어떨까? 이거? 이거 무슨 동사야? 일어나다, 발생하다.
자동
자동사지? 그러면 완전하니까 무슨 계통?
그 부사.
부사계통. 선행사 있으니까 관계. 그러면 관계 부사 써야 되겠지. 그래서 이 경우에 발생한다. 그래서 where 쓰면 되지. In the case니까 in which 이렇게 써도 되고. 어, 그 다음. 이것도 가장 흔한 이유는 이거다 해서 주어 동사 나왔고. 이 마침표인가? 아, 마침표네. 필요 없는 거네, 그러면. 이런 신, 시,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초조한 첫 데이트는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여기까지가 주어네. 이런 거는 이게 동사네. 이런 경우이다 이랬지. 그래서 뒤에도 보니까 정동사가 있고 이걸 이걸 꾸며주니까 이게 선행사겠지. 그래서 주어 동사, 주어 동사에서 절이 두 개. 그럼 관계사가 들어와야 되겠네. 자, 뒤에 보니까 어때? 이거 동사인데 뭐가 없어? 주어가 없네. 주어가 없으니까 무슨 계통? 대명사 계통. 선행사 있으니까 관계대명사. 그래서 which나 that 이렇게 써야겠지. 그 다음에 자, 폭력과 재산 범죄는 주어 발생했다. 이거하고 똑같은 말이 위에 어느 말이랑 똑같은 말이었지? occur?
발생하다.
Alright. 그렇지. 이렇게야. 그래서 이런 범죄가 두 배나 더 많이 생겼다. 나무들이 거의 없는 apartment, 아파트에서 이렇게 된 것이.
주어 동사네, 선행사 있네. 뒷문장은 어때?
완벽한.
나무가 거의 없다. 주어 동사 이게 보어거든? 완벽한 거야. 완벽하니까 부사계통. 선행사 있으니까 관계사. 그럼 관계부사. 답은 얘가 되겠지. 그 다음. 근데 신인 이거 몇 프로 이해되냐 지금까지 한 거?
문법을.
어, 그러니까 이거 지금 몇 프로 정도 이해되냐고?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몇 프로?
팔십.
음, 어, 그럼 됐어. 다른 애들은 그래도 조금 해서. 그 다음에 얘는, 이거는 뭐를 기대한다 이 말이야. 얘는 기대한다, 바란다. 옛날 시대를. 보니까 아이가 지었다 강한 면역 체계를 형성했던 날들 이렇게 꾸며주지. 선행사 있으니까 관계사. 뒷문장은? 뒷문장은? 음, 일단 여기로 앉아. 뒷문장은?
완전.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하지? 완전하고 선행사 있으니까 뭐 쓰면 돼? 관계, 부사. 답은 when이 되겠지. which를 쓰고 싶으면 전치사 뭐 쓸까?
In. 아, the way.
At.
<laughs> Those days를 뒤로 빼봐. 그 당시에 하니까 뭐야?
On.
야, day에는 뭘 붙이냐? Monday, Tuesday 이런데 뭐 붙여? On 붙이잖아. 그럼 뭐야? On which 이렇게 쓰는 거야. On those days 이렇게 되는 거야. 물론 in이라는 걸 쓸 수도 있고. 그 다음 어, 여기서부터네. 게임은 속한다. 이건 누구의 거다 이 말이야. 어, 어떤 세상의 종류, 사람들이 말하지 않은 세상의 종류에 속한다. 어, 이거 왜 이렇게 쉬운 문제를 냈지? 주어, 동사인데 목적어가 없네. 목적어 없으니까 대명사, 선행사 있으니까 관계사 해서 관계대명사 써야 되겠지. which 이렇게. 자, 두 문제 더. 어, 프로그램은 요구한다. 학생들한테 이거를 준수하다 따르라 되지. 임상 지침을. 주어 동사 끝났고, 자, 이제 ever 붙은 거가 왔어. 자, ever 붙은 거. 그 앞에 일에서 이십까지 복습을 하고 이렇게 했으면 좀 나았을 텐데, 어, 이제 한 번만 더 설명을 할게. 자, 여기에 나오는 거에 보면은 어디쯤에 ever가 나오냐? 몇 번에 ever가 나와?
구 번, 십 번, 십일 번 이 정도 나오지, 그지? 자, 이렇게 ever가 붙은 게 있어. 뭐 구 번하고 어, 요거는 이게 좀 형용사로 나온 거 아니면 일단 이건 또 어려울 수 있으니까 어, 형용사 빼고 일단은 이 두 개만 보자. 복합관계 대명사, 복합관계 부사. 자, 똑같아. 이렇게 우리 관계 대명사 여기에다가 복합, 아, 관계 대명사 총 네 개지? 대명사도 총 세 개지? 의문 대명사 세 개, 관계 대명사는 총 네 개, 대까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의문 대명사에다가 ever 붙은 게 복합관계 대명사야. 뭐 누구든지 언제든 뭐 저 어느 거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복합관계 대명사를, 아, 복합관계 대명사를 쓰려고 그래. 그럼 어떤 경우냐면은 똑같아. 뒤에가 뭐야? 완전하지 않아야 돼. 관계대명사하고 똑같지? 완전하지 않아야 되고. 그 다음에 선행사는, 얘는 선행사는 없어야 돼.
없어요.
이게 다른 거야. 그러니까 관계대명사하고 둘이의 공통점은 선행사가, 아, 저기 뒷문장이 완전하지 않다는 거는 동일해. 복합관계 대명사든 의문 대명사든 대명사는 일단 완전하지 않아. 하지만 복합관계 대명사 누구든지 뭐 이런 것들은 선행사도 없어. 그럴 때 얘가 들어갈 수 있는 거고. 또 두 번째로 뜻도 다르지. 얘는 든지 마다 이렇게 뜻이 들어가. 얘는 뜻이 있어 없어? 얘는 그냥 꾸며주기만 하고 뜻이 없지? 얘는 뜻이 있어 없어? 뜻 있지? 뭐 하는 것 이렇게 있지. 자, 그렇다. 자, 다음에 복합관계 부사 볼게. 복합관계 부사. 관계 부사가 총 몇 개지? 네 개지? 의문부사, 관계부사 네 개지? 자, 이렇게 있어. 그럼 이 네 가지에다가 이거 의문부사도 되고 관계부사도 되는데 여기다가 다 ever를 붙일 수 있는데 못 붙이는 게 하나 있지. 뭐야?
Y.
why는 또 없어. 따라서 관, 복합관계 대명사도 몇 개? 세 개. 복합관계 부사도 몇 개? 세 개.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제 뭐 언제든지 어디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얘도 동일한 거. 관계 부사랑 공통점은 뭐다? 뒷문장이 완전할 때. 완전할 때 부사. 차이점은 뭐다? 얘네들은 선행사가 의문부사, 선행사 없지. 복합관계 부사는, 아니, 관계부사는 선행사가 있지. 근데 복합관계 부사는 선행사가 없다. 그럼 복합관계 대명사랑 복합관계 부사의 공통점은 둘 다 선행사가 없다. 차이점은 복합관계 대명사는 불완전 뒤에가, 복합관계 부사는 뒤에가 완전. 이렇게. 그리고 이제 뜻으로 판단하는 거야. 자, 넘어가서 육 번. 자, 이거 지훈. 답이 뭐겠냐? 왜 그러냐? 설명해봐. 뭐야, 안 돼?
어, whenever,
자, 답은?
whenever
Whenever다. 왜? 뒷문장은?
그들이 lab이 랩, lab에서 일할 때 거기서 그럴 수 있으니까.
어. 그들이 뭐? 어. 일할 때가 어디 있어, 이 자식아, 이게. Ever는 마다라니까.
아.
그들이 일할 때마다. 뜻은 맞는데 이게 무슨 동사? 동사부터 보라고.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이렇게 보라고. 저게 무슨 동사야? 자동사지? 그럼 뒤에 완전. 완전하니까 부사계통. 선행사 있나 봐봐. Whenever가 들어가려면 선행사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
없어야 되지? 선행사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 whenever 자격이 되지? 자, 이제 마지막으로 뜻도 만나보는 거야. 그들이 실험실에서 일할 때마다 그들은 지침을, 임상 지침을 따라야 된다. 완전 딱 맞아 떨어지지? 자, 얘가 안 되는 이유를 찾아보자. 얘는 왜 안 되지?
뒤에가 완전
뒤에가 완전하니까 안 되지? 선행사는
없어.
없어. 그러면 자격은 되지. 얘는 복합관계 형용사 해가지고 또 될 때도 있지만은 아무튼 관계대명사라고 볼 적에. 그래서 답은 뒤에 거다. 자, 그 다음 마지막 거. 음, 이거 시작이 어디야? 여기서부터 볼게. 자, 드레스메이커는 버튼을 단다. 시녀의 그 메이드 시녀의 오른쪽에. 그리고 이것 this 어 이것은 어 이것이 주어인데 여기에 동사를 이렇게 s를 안 붙였네. 왜 안 붙인 거지?
드레스메이커의 동상.
이건 왜 안 붙였지? 어, 잠깐만 있어라. 복수지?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시제가 언제야? 시제가 언제야? 다 과거잖아. 그래서 s를 안 붙인 거야. 그래서 이것은 뭐를 여자의 왼쪽에 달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다시 dressmaker는 버튼을 시녀 오른쪽에 달았다. 그리고 이것이 그들을 그것들을 여자의 왼쪽에 달게 했다. 이 말이야. 왜 이제 우리 그 단추가 우리 단추 달 적에 뭐가 편해? 오른쪽에 있는 게 편해. 오른손잡이 기준 할 때 오른쪽에 있는 게 편하지? 근데 거꾸로 됐단 말이야. 그거는 뭐다? 옛날에 이렇게 시녀가 이 반대편에서 달아줄 적에는 지 오른손이 그 주인의 왼쪽에 단추가 있어야지 더 당구기가 편하겠지? 이제 그런 대충 그런 내용이야. 자, 그래서 주어, 동사, 그리고 주어, 동사. 절 두 개에 접속사 한 개 들어갔지? 그리고 여기도 또 주어, 동사, 절 들어갔네? 그럼 절이 총 몇 개야? 세 개. 그러면은 접속사 하나 있으니까 여기도 관계사, 접속사 하나 더 들어가야지 딱 맞지? 자, 그럼 뭐가 들어갈까? 하는 거지. 그럼 따지는 거야 또. 자, 이거. 자, 이거 참 어렵네. 완전할까? 완전하지 않을까? 자, 완전하면은 부사계통을 쓰면 되는데 이게 완전한지 안 완전한지 모른단 말이지. 그러면은 그걸 알기 위해서는 이제 이 they가 뭔지를 말했네. 이 they는 뭘까? 복수니까 뭘 가리키겠어? 이거겠지? 아니면은 이거겠지? 이거라는 건 뭐겠어? 버튼이겠지? 자, 그러면 내용상 볼 적에 뭐 한 채로 남아있다야. 어느 쪽에 남아있다. 어떨까? 남아있다. 남아있다는데, 자, 뭐 예를 들면은 뭐, 뭐 왼쪽에 남아있다. 오른쪽에 남아있다. 뒤에 어떤 부사를 쓸 수 있을 것 같아. 들어가면 말이 안 될 것 같아. 이게 버튼이라. 그러면 버튼은 남아있다야. 그러면 여기 있는 거를 선행사로 봐. 그래서 버튼이 여자 왼쪽에 달려있다, 남아있다 이랬어. 말이 돼, 안 돼? 되지? 그러면은 주어 동사인데 뒤에 이 자체로는 완벽하지? 완벽한데 뒤에 뭐만 없어? 왼쪽에 오른쪽에 위에 아래 이런 걸 뭐라고 그래?
부사라고 그러지? 그래서 부사만 없는 거야. 자, 그러면은 완벽하네, 부사가 없네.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갈 말은 부사네. 선행사는 얘 왼쪽에 이거네. 선행사 있고 부사 없고, 그러면은 관계 부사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얘가 된다. 자, which를 답을 쓰고 싶으면은 전치사 뭐가 필요할까? 여기 계속 알려주잖아.
On, on.
그렇지. 오른쪽에 왼쪽에 할 적에 at 쓸 때도 있지만은 여기서는 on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on이 있으면 답은 on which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자기가 이해되는 만큼 이해하면 돼. 자, 요까지.